오늘의 매일아침묵상 본문은 민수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저기서 여호와를 만나 뵐 동안에 여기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하니라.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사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발람이 가서 본즉 발락이 번제물 곁에 섰고 모압 고관들이 함께 있더라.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발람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십볼의 아들이여 내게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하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아멘. 이번 주의 가족 주제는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오랜 광야 생활, 거기 사십 년에 가까운 광야 생활이죠. 오랜 광야 생활을 마치고 다시 이 가나안 땅으로 행진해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이제 요단강 동쪽에 있는 땅을 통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이, 어, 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어, 이제 가나안 땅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두 갈래가 있습니다. 두 가지 길이 있는데 하나는 왕의 대로를 통해서 올라가는 길이 당시에 가장 쉽게 올라가는 길이었는데, 어, 이 길은 바로 에돔 땅을 지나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에돔 땅의 왕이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땅을 지나가는 것을 기뻐하지 않고 그것에 반대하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에돔 왕과 싸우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에돔 역시 어, 야곱, 야곱의 형제 아니겠습니까? 어, 이 에서의 족속이 그것을 반대하자 이제는 어, 다른 길, 모압을 통과해서 가는 길로 올라가야만 했습니다. 이제 모압을 통해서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 모압 왕이 그것을 기뻐할 리가 없는 것이죠. 당시에 모압의 왕은 이 발락이라고 하는 왕이었습니다. 오늘 선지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선지자 발람 선지자라면 당시 요압의, 요압의 왕의 이름은 발락이라고 하는 왕이었는데 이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라오면서 어, 자신보다 더 강하고 힘센 나라들을 하나씩 굴복시키고 올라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모압 왕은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 이 당시 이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주술사를, 주술사이자 선지자를 찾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발람 선지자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 발람 선지자에게 사신을 보내서 어, 자신의 나라에 와서 어, 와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그 어, 이전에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저주하지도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발람 선지자는 주저함 없이 거절을 했습니다. 그러자 발락 왕은 더 높은 고관들을 보냈고 그리고 그의, 그에게 왕의 선대함과 함께 어떤 청함도 들어주겠다는 달콤한 약속까지 해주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이 발람 선지자는 마음이 흔들렸겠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에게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떻게 반응했는지 아십니까? 함께 더 지켜보자고, 기다려보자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확실한 말씀을 주셨음에도 그는 하나님께서 혹시 뜻을 바꾸실 수도 있으니 기다려보자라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어쩌면 발람 선지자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많은 금과 은 혹은 높은 자리를 탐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 발람 왕이, 어, 이 발람이, 발람 선지자가, 어, 이 발람 선지자가 잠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으로 말씀하시는데 그들과 함께 가라. 하지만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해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발람 선지자는 어, 이 발락 왕이 보낸 사신들의 말대로 발람, 발락 왕에게 가게 됩니다. 아마 마음속 깊은 곳에는 얼씨구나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금은보화 아니면 높은 자리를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기 때문이죠.
어, 그런데 그가 가는 도중에 하나님의 사자를 만납니다. 자신이 타고 있던 당나귀조차 조차 보았던 이 하나님의 사자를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이 보지 못했던 것은 그가 그만큼 영적으로 둔하여져 있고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것에 마음이 많이 뺏긴 상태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찌하였건 그가 드디어 발락 왕에게 도착했습니다. 발락 왕이 그에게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합니다. 그곳에서 어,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대신 축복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이전에 있었던 말씀이고요. 오늘은 바로 이 두 번째 이 발락 왕이 장소를 옮겨서 어, 이 다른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라고 이 발람 선지자에게 시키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발락이 말하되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볼 곳으로 가자. 거기서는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끝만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하라. 이 발락 왕이 무엇라고 하는 것입니까? 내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보이는 곳에서 그들을 저주하는 것이 조금 어렵다면 저 끝만 보이는 저 행렬의 끝 부분만 보고 그들을 저주하면 어때? 라고 달콤하게 그를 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단은 항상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흔듭니다. 잠깐 괜찮을 거야. 어, 그 정도는 죄에 속하지도 않아. 한 번만 해본 건 어때? 이번 주 한 주만 교회에 빠져보는 것은 어때? 이런 식으로 우리의 마음을 어, 설득하려고 하고 속삭이죠. 사단 또한 우리의 감정을 건드립니다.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도록 저주하도록 합니다. 아마 이 발람 선지자는 어, 마음속에 내가 잘 알지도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 저주하면 어때? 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발락 왕이 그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이죠. 사단도 우리와 동, 이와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게 하고요. 그 사람들을 향해 저주의 말을 내뱉도록 하는 것이 바로 사단의 일입니다. 이럴 때 그런데 어, 발람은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우리는 말씀 가운데 살펴봐야 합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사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그 이후부터 쭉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놀라운 말씀을 이 발람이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유혹의 찰나, 근데 막 유혹에 넘어갈 수도 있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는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언제 우리가 유혹에 가장 잘 빠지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 세상에 어, 우리의 육체가 너무나 지쳐 있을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 있을 때, 우리의 감정이 한껏 고조되어 있을 때 우리는 너무나 쉽게 사단의 속삭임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에 반응하게 되고요. 우리의 감정에 반응하게 되고 상황에 따라 반응하기 때문이죠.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 때 우리는 절대 우리의 감정에 따라 반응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생각에 따라 반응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반응해야 할 것은 어떤 상황도 아니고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우리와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까이 하는 습관이 바로 우리의 영성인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계십니까? 때로는 너무나 분주한 삶 가운데 우리의 육체가 다 지쳐 있고요. 우리의 감정까지 지쳐 있고 우리의 생각이 세상에 있는 것들로 가득 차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가 잠깐 짬을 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보고 묵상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것이죠. 비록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말씀에 따라 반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발람 선지자가 이 자리에서 유혹에 빠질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는 그 유혹에 따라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떤 순간 내 사단이 우리에게 속삭이는 그때에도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때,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 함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 바쁜 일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감정을 채우고 그리고 우리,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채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너무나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도 모르게 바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감정은 한껏 고조되고 우리의 생각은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찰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가 세상의 생각대로 반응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감정대로 반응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상황대로 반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응하여 그 유혹에서 이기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